이 시간 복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구십일 면에 있습니다. 사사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미가 이야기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천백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미가가 은 천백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미가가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 은 이백을 가져다 은장새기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팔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그리고 오늘 어, 길고 길었던 사사기의 이제 결말 부분에 이르게 됩니다. 이 십칠 장부터가 이제 사사기 결말이 시작되는 장입니다. 이 십칠 장 이전까지 우리는 한 패턴, 한 구조에 의해서 계속해서 사건들이 진행되는 것을 보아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반역하게 됨으로써 하나님은 진노하셨고 그들은 그 반역에 대해서 크나큰 피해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러다가 결국 다시 하나님을 붙들게 되고 하나님께 부르짖자 하나님이 사사들을 보내셔서 구원하시는 이 패턴이 계속해서 십육 장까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작되는 사사기 십칠 장부터의 결론은 이십일 장까지 두 가지 사건으로 우리에게 이 결말을 보여주게 됩니다. 두 가지 사건은 바로 십칠 장부터 십팔 장까지 이어지는 미가 이야기가 첫 번째 스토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 스토리는 한 레위인의 첩 이야기가 진행되게 됩니다.
이 두 스토리는 첫 번째 미가 스토리에서는 종교적으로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보여주고, 두 번째 레위인의 첩 이야기는 이 시대 당시에 도덕적으로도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보여주는 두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사사기 기자는 이 두 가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얼마나 당시에 종교적으로 그리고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문란했는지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으로 이야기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런데 참 재미있게도 십칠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의 내용을 살펴보다 보면 우리에게 아주 익숙하면서도 가장 많이 등장하는 문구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그때에는 뭐가 없었다고요? 왕이 없었으므로. 사사기 십칠 장 육 절에도 나오고요. 십팔 장 일 절, 십구 장 일 절, 그리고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도 그때에는 왕이 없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굉장히 강조해서 사사기 기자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질문 하나 해야겠죠. 그때에는 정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을까요? 정말로 왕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사사기 기자가 우리에게 들려준 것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우리가 마지막 내용을 보고 나서 결론 부분에서 함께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오늘은 미가 이야기 그 첫 번째로 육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보실 텐데요. 먼저 일 절 말씀 보시면서 우리 사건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첫 시작이 이제 에브라임 산지입니다. 에브라임 지파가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지파 중에 한 지파인데요. 그 지파가 가지고 있는 에브라임 산지에는 우리가 주목할 만한 두 도시 성읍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실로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베델이 있습니다. 실로는 나중에 사무엘상에 가서 블레셋이 언약궤를 빼앗아 가기 전까지 언약궤가 있었던 이스라엘의 중앙성소의 역할을 감당했던 곳입니다. 백성들은 중앙성소에 가서 제사를 드리곤 했습니다. 그리고 베델은 이스라엘 이 신앙 역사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흔적들이 남아있는 아주 중요한 장소입니다. 그런 실로와 베델이 있는 곳이 바로 이 에브라임 산지입니다. 거기에 오늘의 주인공인 미가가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가의 이름의 뜻이 오늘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미가의 이름의 뜻이 뭐냐면 누가 여호와와 같은가, 또는 여호와와 같은 자가 누구인가, 이것이 미가 이름의 뜻입니다. 중요하니까 한 번만 더 얘기하겠습니다. 미가의 이름은 뜻은 누가 여호와와 같은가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름을 지을 때 단순히 호칭 그 의미로 쓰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죠. 때로는 그, 그 인물의 성격을 담고 있기도 하고, 아니면 그 인물의 전생애가 어떠한지를 보여주기도 했으며, 또 때로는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미리 예견해주는 그런 역할을 했던 것이 바로 이스라엘 사람의 이름이었습니다. 그러면 미가 이름의 뜻이 뭐라고요? 여호와와 같은 자가 누구인가? 그러면 우리가 막연하게 드는 생각이 뭘까요? 아, 어쩌면 혹시 여호와 같은 자가 미가가 아닐까? 부모가 그런 의미에서 미가에게 이런 좋은 이름을 붙여준 것이 아닐까? 이런 막연한 기대를 하게 되지만 이 절을 읽어보시면 그 기대가 벌써 무너진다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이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천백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어머니가 은 천백을 잃어버렸다고 합니다. 사실은 잃어버린 게 아니죠. 누가 가져간 겁니까? 이 아들 미가가 가져간 겁니다. 훔쳐간 거죠. 은 천백에 대해서 여러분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사사기 십육 장에 보면 삼손의 힘의 근원이 어디에서 나오는지를 알고자 했던 그 시대 방백들이 들릴라라는 한 여인에게 힘의 근원을 알아주기를 원하는 마음에 은 천백을 제시할 때 이때 은 천백이 나옵니다. 그리고 당시에 은 하나는 일반 백성들, 일반 노동자들이 사 일을 일해야 벌 수 있는 큰 돈입니다. 그런데 지금 얼마라고요? 하나가 아니라 천백입니다. 그러니까 방백들이 제시할 정도의 큰 금액이기도 했고, 그리고 당시에 그 노동 가치로 봤을 때도 은 천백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큰 금액입니다. 그런데 그 큰 금액을 미가가 어떻게 했다고요? 어머니에게 훔쳤다라는 겁니다. 미가가 얼마나 큰 금액을 훔쳤는지도 알 수 있지만 미가의 집이 굉장히 부자라는 것도 우리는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나중에 보시겠지만 미가의 집에 신당이 있다는 것도 굉장히 이 집이 부잣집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미가가 어머니가 그 돈을 훔쳐간 도둑에게 저주하는 내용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자기에게 그 저주가 임할까봐 두려운 나머지 어머니에게 인시짓고 얘기하게 됩니다. 어머니, 제가 가져갔습니다. 돌려드릴게요. 그러면 여기 부모님들 다 계시잖아요. 아들이 이런 큰 돈 훔쳐갔는데 어떻게 하시겠어요? 잘하였도다, 음, 너 솔직하구나, 이렇게 칭찬해 주실까요? 아니죠. 예, 나무라실 거고 또 때로는 좀 가감한 방법을 쓰시기도 하겠죠. 그런데 오늘 이 절을 보시면 미가의 어머니는 어떻게 합니까?
너에게 여호와께 복이 있기를 원한다. 참 아이러니하죠. 돈을 훔쳐갔다가 저주가 두려워서 가지고 온 이 아들에게 어머니가 여호와의 복이 너에게 임하기를 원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왜 이렇게 얘기했을까? 이 미가의 행동과 어머니의 말에 대해서는 우리가 삼 절과 사 절 내용 보고 나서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 절 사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가가 은 천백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미가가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 은 이백을 가져다가 은장새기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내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는데요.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돈을 훔쳐갔던 미가가 어머니께 돈을 돌려주자 어머니는 화를 내기는커녕 복을 빌어주었죠. 그런데 그것도 모자라서 받은 돈을 가지고 뭘 만드는 겁니까? 나무를 조각하고 거기에 은을 도금하여서 은신상을 만든 겁니다. 도대체 어찌된 영문일까요? 왜 어머니는 갑자기 신상을 만들었을까? 답은 삼 절 중반절에 있습니다. 바로 내 아들을 위하여 만든 겁니다. 당시 고대 사회에서는 이런 미신이 있었습니다. 누군가에게 저주가 임할 때 그 사람에게 복을 베풀어주면 그 저주가 이 복으로 인해서 덮인다라는 미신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미가의 어머니가 미가에게 복을 베푼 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그의 순전한 그런 신앙, 순수한 신앙의 의미가 아니라 당시 고대 사회에 만연되었던 미신을 가지고 지금 복을 빌어준 것입니다. 내가 복을 얘기하면 아들의 저주가 사라질 것이라는 이 미가의 어머니의 미신에서 비롯된 지금 말이 여기에 들어온 겁니다. 미가와 그의 어머니의 행동과 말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계명이 얼마나 지금 지켜지고 있지 않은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미가는 분명히 어머니의 돈을 훔쳤습니다. 그러면 십 계명에 몇 계명을 어긴 걸까요? 여덟 번째 계명인 도둑질하지 마라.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오 계명이었던 부모를 공경하라. 이 두 계명을 다 어긴 겁니다. 그리고 미가의 어머니는 어떻게 했습니까? 신상을 만들었죠. 이건 하나님이 금지하셨던 일, 이, 삼 계명을 다 어긴 겁니다. 그런 아들에게 복을 빌어줬던 어머니도 계명을 깨뜨렸고 미가 또한 이 계명대로 살지 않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어서 오 절 볼까요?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이 집에 신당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서 신당이라고 할 때 무조건 이것을 이방신의 그런 절하는 신당으로만 생각하셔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사용된 신당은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베이트 엘로힘이라 써 있습니다. 베이트가 집을 말하고요. 엘로힘은 뭐죠? 여호와 하나님을 얘기하는 겁니다. 물론 엘이라는 단어가 근동세계 때는 다른 신을 얘기하기도 했지만 여기서 미가에게 주어진 신당은 바로 여호와의 처소, 하나님의 집을 의미합니다. 좀 어려우실 것 같아서 제가 오늘날로 해석을 해드리면 이 미가는 단순히 이방신을 섬기는 신당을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전을 집에다가 만든 것인데요. 이건 종교적 열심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우리가 일주일에 한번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는 것에 만족하지 못하니까 자기의 집에다 뭘 만드는 겁니까? 기도의 처소를 만들기도 하고 예배의 처소를 만들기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중에도 계시죠? 골방에 기도의 처소를 만드시고 또 하나님과만 교, 교제할 수 있는 집의 어떤 방, 장소. 그런 의미에서 살펴보면 이게 잘못된 걸까요? 아니면 잘, 올바른 걸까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 잘못된 게 아닙니다. 그럼 여기에서 말하는 신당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이 신당을 만들게 된 동기가 무엇이냐는 겁니다. 단순히 종교적 열심에 의해서 그렇게 지은 것일까? 당시에 중앙성소는 어디에 있다고요? 실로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가가 실로에 가서도 예배를 드리지만 그거에 만족하지 못하는 그의 열심이 집에도 신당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왜 이 동기를, 이 만들게 된 동기가 무엇일까? 이 동기가 순수하지 못하다는 것을 우리는 바로 다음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을 보시면 뭐 뭐를 그가 만들었다고 얘기합니까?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었다고 얘기합니다. 에봇이 무엇인가요? 에봇은 제사장들만 입는 옷입니다. 제사장들이 이 옷을 입고 우림과 둠밈을 가지고 점을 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드라빔은 뭔가요? 드라빔은 이방 신을 이 가정에다가 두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주로 점을 칠 때 사용하는 것이 드라빔입니다. 제가 에봇에 대해서 조금 더 소개를 해드리면 이 에봇이 사사기 팔 장의 기드온 사건에서 나왔습니다. 사사기 팔 장 이십칠 절을 한번 보실까요? 화면 보시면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에 올무가 되니라. 자, 어떤 의미냐면 미디안 족속과 기드온이 전투를 벌였고 기드온이 승리하게 됩니다. 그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서 에봇을 지금 금으로 덮어서 기념하려고 했던 겁니다. 승리에 대한 기념으로 에봇을 지금 하연, 준비하였는데 이것을 가지고 이스라엘이 뭘 한 겁니까? 우상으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이게 결국 기드온과 그의 가정에 있어서 올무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드라빔은 말씀드린 대로 가정의 수호신 역할을 했던 이방신입니다. 주로 점치는 데 사용된 겁니다. 그리고 오 절 마지막에 보시면 이 미가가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자기에게 있는 아들 중에 한 명을 제사장으로 세웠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제사장이 그렇게 임의로 세워도 되는 걸까요? 아니죠. 제사장은 이 레위 족속 중에서도 특히 아론 계통의 자녀들에게만 주어진 특별한 직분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하는 겁니까? 미가가 아들 중에 한 명을 불러서 야, 첫째야, 네가 아들 해라. 아니, 저는 레위가 아니, 레위인 족속이 아닌데요. 그냥 내가 안수해줄게. 제사장 해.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신당도 있고 에봇도 있고 드라빔도 있고 그리고 또 뭐가 있는 겁니까? 아들 중에 한 명 제사장을 둔 겁니다. 이상하죠, 뭔가. 마지막 육 절은 이렇게 사사, 사사기 기자가 마무리합니다. 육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사사기 기자가 사사기 결론의 시작에서 왜 우리에게 미가 스토리를 들려주었을까요? 왜 사사기 기자는 우리에게 미가 스토리를 결말의 시작으로 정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일까요? 정리를 해보면 미가의 집 이야기를 살펴보면 사사시대 때 종교적인 타락이 얼마나 심했는지를 이 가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미가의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위한 순수한 신앙의 가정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가나안의 그 모습을 닮아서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이방신도 섬기고 신상도 섬기고 드라빔도 두고 제사장도 두는 이른바 종교 혼합주의가 여기에 이 가정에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신당도 있고요, 에봇도 두었고 드라빔도 두었고 그리고 제사장까지 이 모든 것들은 오로지 그들에게 도움이 되거나 그들이 복받을 수 있다고 여기는 것이라면 지금 다 가지고 있는 겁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뭘까요? 교회도 열심히 나와서 예배를 드리지만 불교에 가서 절도 하고 천주교 가서 미사도 드리고 심지어는 점도 치고 사주도 하고 또 그 사입이나 아니면 이단에 가서도 그렇게 하는 이런 종교적 열심이 전부 다 섞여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어머니의 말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면 이 절에서 어머니는 뭐라고 말했냐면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한다 라고 얘기했고요. 그리고 삼 절에서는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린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머니의 입속에서 여호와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거룩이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드림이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입으로는 기독교적인 용어, 종교적인 용어를, 거룩한 용어를 사용하지만 그들의 행위 속에는 오로지 그들이 복받기 위해서라면 어떤 것이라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겠다라는 그들의 모습이 여기에 지금 섞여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추악한 모습들을 기독교적인 용어로 덮어버렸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미가 스토리 첫 번째를 보면서 우리 마지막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에 정말 왕이 없었던 것일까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구별하신 특별한 백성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이스라엘의 왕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며 백성들은 그분의 통치를 따라야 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다라는 사사기 이 기자의 내용은 결국 이스라엘 백성이 왕을, 왕이신 하나님을 왕대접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왕으로 대우하지 않는 이스라엘의 백성의 모습을 보며 사사기 기자는 뭐라고 얘기했나요? 이스라엘의 왕이 없더라. 그러니까 오늘 이 미가의 스토리는 어떤 내용입니까? 단순히 한 가정의 이야기가 아닌 겁니다. 이러한 모습들이 바로 사사시대 때 만연되었던 각 가정의 종교적인 부패함들, 타락된 모습들을 지금 한 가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새벽의 성도님들, 오늘 이 미가 첫 번째 스토리를 보시면서 우리 자신의 신앙의 모습들을 우리 같이 되돌아보기를 바랍니다. 미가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 같은 자가 누구인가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미가는 그런 이름에 걸맞는 인생을 살지 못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과 저에게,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이 주신 이름이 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께 순종하고, 그리고 그리스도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그리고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자. 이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세상에 그 줄 수 없는 귀한 호칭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또 그리스도의 통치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이 미가의 스토리를 보면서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정말 그리스도인이란 이름에 걸맞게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미가와 같이 나의 만족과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기독교를 종교로 이용하고 하나님을 내 이익과 목적을 위해 쓰여지는 수단과 도구처럼 쓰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미가의 스토리가 나의 스토리가 되지 않도록, 그리고 미가의 스토리가 우리 다음 세대의 스토리가 되지 않도록 우리는 철저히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복하고 그리스도에게만 시선을 두며 그리스도만을 쫓아가는 순전한 그리스도인들, 순결한 그리스도인이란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공의 하나님, 오늘 이 사사기 십칠 장 결론의 시작에서 우리는 한 가정의 종교적인 몰락과 부패함을 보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 가정의 모습이 아니었고 사사시대 때 만연했던 모든 가정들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이용하고 그리고 기독교의 용어를 가지고 자신의 복으로 바꿔버리는 이런 연약한 모습들, 부패한 모습들이 혹여나 우리 가운데 남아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귀한 호칭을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을 이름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닮고 그분께 순복하며 그분에게만 시선을 고정하고 그분을 쫓아갈 수 있는 우리 각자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고 그리고 하나님께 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인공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들어 사용하시는 그런 귀하고 놀라운 축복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하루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자리에서 사명을 다하는 열정적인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우리 모든 새벽의 성도들에게 힘 주시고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